새로운 삶을 가리켜서 흔히 신앙생활이라 말을 합니다. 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목사에게만 주어지는 것 아니고 믿음 좋은 누구에게만 주어지는 것 아니고요. 하나님의 구원을 맛본 성도라고 하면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모두에게 해당되어지는 생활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이렇게 오해하시지 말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을 교회에서 지내는 시간들, 즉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을 같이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영역에 교회에서 지내는 시간들이 있고 가정에서 지내는 시간들이 있고 사회에서 지내는 시간들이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가정에서 지내면 가정생활이다, 사회에서 지내면 사회생활이다, 교회에서 지내면 교회생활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교회에서 지내는 시간들을 가리켜 우리가 신앙생활이라 오해를 하곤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 안에서의 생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된 정체성을 가지고 내가 어디에 있든지 그 성도의 정체성을 드러내며 사는 삶 전체를 가리켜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서도 자기의 역할을 따라 살아갈 때에 성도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정 안에서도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고요. 사회에서 내가 직장을 다니든지 사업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서 어떻게 하든지 역시 성도로서 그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 속에서도 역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는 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생활할 때 당연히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서 성도됨을 잊지 아니하고 그 정체성을 따라서 살아가게 되면 그것을 가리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데, 이 신앙생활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원칙적인 삶의 근간이 되어지는 몇 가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생각을 하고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이런 것들을 토대로 살아가기로 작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의 상을 바라보고인데, 이 모든 신앙생활함의 궁극적 목표가 하늘의 상을 바라보고 하는 것이다 라는 의미고요. 이제 이 땅에서 그 하늘의 상을 바라보면서 과연 성도로서 어떠한 신앙생활을 해야 될까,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 그 하나는 신실하게 사는 삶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우리 안 읽었나요? 아, 성경을 안 읽었네요. 어쩐지 좀 생소해요. <laughs> 자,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인데 어, 어차피 우리가 같이 읽을 거니까 이제 제가 읽자고 하는 것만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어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 성경을 피셔야 됩니다. 이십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여기 그 신실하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비유로 가지고 온 것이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사람, 즉 운동 선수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운동장에서 다름질한다는 것은 아마 육상을 의미하는 거겠죠. 이 당시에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것은 그때 그 고린도 교회의 그 고린도 지역의 오늘날의 그 올림픽, 올림픽이 이제 사 년에 한 번씩 있잖아요. 그런데 이 고린도 지역 근처에서는 올림픽과 유사한 그런 큰 운동 경기가 있었는데 이스미안이라고 하는 운동 경기였어요. 이름이 그러니까 올림픽 또는 이스미안 경기 이렇게 있는데 이 이스미안은 이, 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큰 경기입니다. 거기에 이제 주로 육상이나 아니면 이제 격투, 레슬링이나 복싱 이런 것들이 이제 주종을 이루어서 경기를 이제 하곤 했는데 이, 이 경기를 생각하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해서 상 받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선수들이 땀을 흘리는가를 연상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뒷부분을 보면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그럼 여기 다름질은 이제 그들의 모습대로 우리도 운동장 가서 열심히 연습할 이 뜻은 아니죠. 영적인 걸 말하는 거죠. 그들이 육체의 상을 위하여 열심히 훈련하고 땀을 흘리고 애를 쓰고 노력하는 것처럼 우리는 영적인 달리기 선수나 마찬가지다. 여기에서 이와 같이 다름질하자. 그러면 여기 이와 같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어떤 말일까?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데 많은 사람이 하잖아요. 그 가운데 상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영적인 삶을 사는데 여기 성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럼 다 같이 지금 다름질하는 선수처럼 이렇게 해서 그 중에 한 사람만 상을 받는다 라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경쟁을 해서 어떻게든지 일 등을 하도록 해라.
이런 말 하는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비유를 들을 때는 비유를 통해서 뭐를 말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핵심, 그걸 잡아야지 비유 전체를 막 생각하면서 고민하시면 안 돼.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비유를 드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상을 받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땀을 흘리느냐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하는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는가. 그런 것처럼 우리도 영적인 선수로서 그렇게 열심히 훈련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신실성. 성도된 자가 성도로서의 삶을 위하여 신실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게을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하여 성경적 용어로는 충성이라고 하는 단어를 많이 쓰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하잖아요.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이제 임직을 받으실 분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게 생명의 면류관이 있을 것이다. 충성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죠. 이게 신실하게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삶 전체를 다 살고 나서 아주 귀한 고백을 하는데, 바울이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았을지 우리는 뭐 다 알고 있습니다만 성경을 통해서 정확하게 바울의 삶이 어떠한 것인지 한 단면을 통해서 그의 일생 전체를 가늠해 볼 수 있는 한 구절을 찾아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인데 자막에 나올 겁니다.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바울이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있어서 이렇게 살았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쭉 읽어볼 때, 야, 어떻게 저렇게 살 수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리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 정도면 어느 때쯤인가, 저 정도 살았으면 어느 때쯤인가, 아이고, 이제 내가 할 만큼은 다 했다. 나 진짜 죽도록 했다.
하나님이 아신다. 내가 안다. 너희들이 다 알 것이다. 하고 그만두어도 될만 하잖아요. 어느 정도 선에서 벌써 죽기를 몇 번을 하지 않습니까? 막기를 몇 번을 하고요. 그러한 정도면 어느 정도 선에서 아, 이 정도면 내가 여기까지 해도 누구도 뭐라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할 만한 그러한 충분한 핑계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이라 여기는 그 일을 최선을 다하는데 그 마지막을 그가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게 바울이 거의 죽기 직전에 유언적인 그런 고백을 한 거거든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내가 달려가야 할 길 다 달리고 믿음을 지켰다. 그래서 이제 이후로는 주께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을 예비해 놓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을 봅니다. 성도된 자가 살아가야 할 삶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는 거죠. 나는 얼마나 주님 앞에서 성도된 자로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또는 교회에서 죽도록 충성하고 있는가? 신실하게 살고 있는가? 내 삶은 지금까지 그래왔는가? 라고 하는 것을 점검해 보면 과연 내가 하늘의 상을 받을 만한지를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신실한 삶을 사는 것이 내 인생의 전부는 아닙니다. 거기에 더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어떻게 사느냐. 신실하게 살았는데 그것이 어떠한 열매를 맺느냐라고 하는 이 효과성 부분을 반드시 점검을 해야 돼요. 자, 그 부분이 이십육 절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이렇게 돼 있죠. 다름질하는데 향방 없는 것 같이 어디로 뛰어야 될지 목표를 가지지 아니하고 목표를 잃어버리고 그냥 열심히만 뛰는 거예요. 앞에 나온 신실함, 죽도록 충성하는 거 열심히 뛰는데 어디를 향하여 뛰는지를 몰라. 그냥 뛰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야, 정말 수고 많았어. 땀을 얼마나 흘렸겠어요? 그냥 막 뛰니까. 땀은 무지무지하게 흘렸으니까 사람들에게 동정을 받을 수 있어요. 야, 정말 수고 많았다. 그런데 골인 지점에 오질 않는 거예요. 볼 수가 없어, 거기에서. 거기서 봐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그의 모든 수고가 헛것이 되는 거죠. 방향을 잃어버리고 뛰기만 하면 그 모든 노력이 헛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향을 정확히 알고 그 방향으로 달리는 게 중요한데 이 방향은 누가 정하냐? 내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내 삶이니까 내 삶의 목표를 정해놓고 내가 뛰어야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삶의 방향이 있어요. 그 정해진 방향으로 뛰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푯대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 푯대를 향하여 뛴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하여 누가 세웠어요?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그 푯대, 각 사람에게 세워진 푯대가 있어요. 그 푯대를 향하여 달려갈 때 그 수고와 애씀이 효과가 있는 거죠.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그 푯대에 누가 서 계십니까? 예수님이 다 쓰셔서 우리를 맞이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예수님만 바라보고 뛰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푯대에는 예수님이 계시네요. 그 예수님만 바라보고 뛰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예수의 제자로, 예수의 제자로 산다. 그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가셨잖아요. 그럼 그 길을 내 십자가를 지고 같이 따라가야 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비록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저 하나님의 저주받은 자요 라고 손가락질하고 멸시하고 조롱했지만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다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하니까 하나님께서 보좌 우편에 앉혀주시는 영광스러움을 맛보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가다 보면 이 땅에서는 혹시 사람들에게 저게 무슨 삶이야, 저래가지고 무슨 재미가 있어 할지 모르지만 저 하늘에 가면 하나님께서 큰 상을 마련해 놓으시는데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시고 하나님 보좌 주변에 둘러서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영광의 자리를 우리에게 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달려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열심히 할 때 방향뿐만이 아니라 목표물을 정확히 인식하고 피알을 식별을 해서 전투력을 가지고 그 대적을 쓰러뜨릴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다시 이십육 절을 보십시오. 이십육 절 뒷부분을 보니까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싸우는, 달리다 말고 갑자기 싸우는 일이 왜 나옵니까? 이건 달리기 하다가 싸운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 이스미안 경기 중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격투 경기가 있다 그랬잖아요. 복싱, 권투가 있어요. 권투를 한다는 것은 상대방과 주먹질을 하는 거잖아요. 그때 상대방을 맞추는 것이 이기는 길 아닙니까? 그런데 맞추지 않고 허공만 계속 헛손질만 하게 되면 힘은 들었어요. 계속 이렇게 휘둘렀으니까. 그러니까 땀은 무지하게 나고 헉헉거리고 막 이제 아주 충성되게 한 거야. 막 힘은 다 들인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결과를 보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 없이 힘만 써서는 안 되는 것이고, 우리가 지금 영적인 전투를 하는 사람들로서 과연 나는 누구와 싸우고 있느냐라고 하는 대적에 대한 인식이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우린 누구하고 싸웁니까? 누구하고 싸우죠? 목사님하고 싸웁니까? 사탄하고 싸우는 거 아니에요? 공중권세 잡은 자? 우리 에베소서 한번 봅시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렇게 사탄하고 싸우는 건데 우리가 대적이 누군지도 몰라. 나하고 싸우는 게 누군지도 모르고 헛손질만 계속하면 땀은 무지하게 흘렸어요. 막 흘렸는데 그러면 누가 웃겠어요? 상대팀인 상대편인 사탄이 보고 <laughs> 막 웃을 거 아니에요. 쟤 뭐하나 지금? 쟤 뭐하지? 혼자서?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더 심각한 건요, 그냥 링에 올라가가지고 상대방을 보든지 안 보든지 자기 혼자 하든지 나는 힘만 쓰면 돼 하고 막 헛손질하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만약에 자기 그 코너로 가가지고 거기 세컨이 있잖아요. 세컨 그 이렇게 돌봐주는 사람들 막 그 사람을 막 때려.
또는 링 밖으로 뛰쳐나가가지고 관중을 향해서 막 돌진해가지고 관중을 막 때려요. 이렇게 피하 식별이 안 된 채 힘만 쓰면 힘썼다라고 해서 너 참 충성되구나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효과가 전혀 없는 거예요. 오히려 더 나빠졌어요. 그러면 그거는 안 하느니 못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사탄을 대상으로 해서 영적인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자기 혼자 힘쓴다고 사탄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자기 혼자 용쓰고 아우 나는 진짜 애썼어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지금 같은 편인 우리 이 신앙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하고 막 싸우면서 열을 받으면서 힘을 내고 땀을 내고 그렇게 한다거나 한다면 그 수고함, 그 애씀은 안 하느니 못하는 것이죠. 정확히 피아를 식별해라. 그리고 전투력을 가지고 사탄을 때려눕히는 효과적인 펀치를 해라. 그래서 우리 앞에 사탄이 대적하여 오려고 할 때 우리가 정확하게 가격을 하니까 감히 겁이 나가지고 우리 앞에 달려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영적인 싸움을 제대로 하는 거죠. 가격할 때 드는 그 수고, 그 에너지가 정확하게 결과로 나타나는 거죠. 이러한 삶을 사는 것이 하늘의 상을 바라보는 이 땅의 성도의 삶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절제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어봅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 이십칠 절도 보십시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이게 절제에 관련되어진 말씀이거든요. 운동선수들의 절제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식단을 절제합니다. 음식 먹는 거, 자기 몸을 만들기 위해서 음식을 절제를 해요. 뿐만 아니라 이 정신을 집중하기 위해서 일상의 삶에서 불필요한 것들 안 합니다. 그걸 다 끊어요. 단순한 생활을 하면서 정신 집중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그 시합에 집중하여서 결과를 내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과연 우리는 성도로서 이 땅을 살 때 사탄과 대적을 하는 그러한 영적인 전투의 현장에서 과연 무엇을 절제하며 살아야 할 것이냐 할 때 첫 번째가 죄를 절제하는 거예요. 죄 짓는 것을 절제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해야 한다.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놈이 우리가 달리, 달려나가려고 할 때 이 발목을 막 붙잡는 거예요. 못 달려나가게 천성을 향해서 막 달려가야 되는데 이 죄라고 하는 것이 꽉 붙잡는 거예요. 네가 굳이 그럴 필요가 뭐 있어? 너는 나하고 같이 살자. 이러면서 죄가 계속 우리의 발목을 붙잡는 거예요. 그것을 벗어버려요. 그걸 떨쳐버려야 돼요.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이건 우리의 성도로서의 평생의 삶의 수고여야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살펴서 죄된 것들로부터 멀어져야 되는 거죠. 감히 우리 앞에 나오지 못하도록, 우리 안에 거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죄를 잘라내는 이 수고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절제해야 되는 것은 내 뜻, 내 의지, 나의 의에 대하여 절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라고 할 때 이 산 제물의 의미라고 하는 것이 내가 제물 되어서 제물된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산 제물이다 보니까 아, 나가고 싶어. 아, 그 자리에 벗어나고 싶어. 그래서 뛰쳐나가고자 하는 자기의 의지, 이것을 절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청하시는 제물의 자리, 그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살아있다 보니까 이 산 제물이 자꾸만 거기서 벗어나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수가 없거든요. 나는 내 의지를 따라서, 내 의를 따라서, 내 뜻을 따라서 행동을 한 것이 되었을런지 몰라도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과는 관계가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산 제사로 너희 몸을 드려라 라고 할 때 너희가 생각할 때 이 자리가 불편하고 이 자리가 힘들고 여기가 내 자리가 아니라고 여겨지게 되어질 때에 그것이 나의 의지고 나의 뜻이라고 한다면 바로 그 뜻을 꺾어라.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신지를 잘 보고 그 뜻을 실현하도록 산 제물로 그 자리를 지켜내라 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의 마음속에는요, 이미 우리는 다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에요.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로서 내 관점이 있게 마련이에요. 그런데 이 관점이 내가 옳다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붙잡고 때로는 고집을 부리고 그것에 대해서 매달리곤 하는데 정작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고 할 때 이 부분에 대한 수긍과 자기 부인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끝까지 나의 체면을 위해서 붙잡고 앉아 있으면 산 제물로 사는 것이 아닌 거죠. 그냥 살아만 있는 거예요. 제물로 드리지 않는 거죠. 그래서 언제든지 나의 실수가 있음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내 뜻과 내 의지가 때로는 하나님을 거슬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하여 인정하면서 계속해서 겸손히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에 대하여 계속 살피면서 내 의지를 꺾고 내 뜻을 꺾고 내 의를 절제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영적인 전투를 제대로 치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뭘 절제하느냐? 내가 예수를 믿어 얻게 되어진 자유, 그 자유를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고자 하는 유혹을 절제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 자유니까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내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생각, 그것이 때로는 공동체 전체에 어려움을 주거나 피해를 주거나 힘들게 하는 일이 발생하게 되어진다면 차라리 나의 유익됨을 절제하는 것이 백 번 낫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같이 읽어봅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얼마든지 나에게 주신 자유, 나를 위하여 나의 유익을 위하여 쓸 수 있지만 공동체의 삶을 사는 동안에 내 유익을 챙기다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간다라고 판단이 될 때는 나의 유익을 멈추라는 거예요. 공동체의 유익을 위하여 기꺼이 내 유익을 절제할 수 있는 이 삶이야말로 천성을 향하여 살아가는 성도로서 성도됨의 멋진 모습입니다. 우리는 혼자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죠. 늘 공동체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동체가 굉장히 중요해요. 부평 동부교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모여있는 우리 이 공동체가 매우 중요해요. 그러면 서로 서로에 대한 존중감이 필요한 겁니다. 서로에 대하여서 존중하면서 때로는 내 유익이 손해를 보게 되어지는 일이 발생하더라도 공동체 유익을 위해서는 자기를 절제할 수 있는 이것, 이것이야말로 성도로서 하늘의 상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신앙의 생활을 해나가는 모든 이유는 오직 하나, 하늘의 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해 놓으신 상들이 얼마나 풍성한지는 우리가 가봐야 알 거예요. 그러나 제가 믿기로는 이 땅에서 수고한 사람, 이 땅에서 애를 쓴 사람, 눈물을 흘린 사람, 이 일을 위하여 절제한 사람, 이것 때문에 자신의 삶을 바쳐가면서 노력을 다한 사람, 이러한 사람들에게 결코 하나님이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귀한 상들을 예비해 놓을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이 있어요. 모쪼록 원하기는 우리의 삶의 어느 영역에서든지 발생하게 되는 이 신앙생활을 할 때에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잘 생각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